짜잔! 변신! Go go go! Let's go! 놀이터로 출발! 짜잔! 도착했습니다. 자, 이제 자전거 타줄게요. 뒤에 고정대를 이렇게 그 다음에 타요. 미서연아! 미소야!
뭐 사러 왔어요?
저는 뭐지? 그거 사러 왔어요.
뭐요?
아이스크림 한 개 있어요. 두 개도 고모가 사오라고 했거든요.
누가요?
고모가 사오라고 했어요.
알았어요. 어떤 거 살 거예요?
자, 여기 중에서 고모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구예요. 구를 찾아봅시다. 댓글로 구가 어디 있는지 여기 알려주세요. 고모가 여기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을 사오라고 해가지고 저는 초코를 좋아해요. 저는 일단 이거랑 이 세로랑 두 개를 먹어요. 그리고 고모는 뭐지? 저기
엄마는 뭐 좋아해요?
엄마는요?
네.
우리 엄마는 저는 이런 걸 좋아해요. 엄마가 지금 이거를 좋아합니다.
아빠는요?
아빠는 아빠도 이거 좋아하잖아요.
그럼 다 그거 좋아하네요?
네.
오케이.
플랭크를 해볼 거예요. 플랭크는 세모나게 팔을 이렇게 하고 무릎을 이렇게 꿇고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엉덩이를 쭉 펴고 다리도 쭉 펴며 합니다. 오 초, 십 초까지 합니다. 저는 십 초까지 하겠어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자, 이렇게 했으면 다음 동작은 팔굽혀펴기를 해볼 거예요. 팔굽혀펴기는 아까처럼 똑같아요. 팔을 일단 굽히고 팔을 이렇게 한 다음에 누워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!
그 다음에 다음 동작으로 넘어갈게요. 이제는 스쿼트를 해볼 거예요. 스쿼트는 다리를 약간 벌리고 팔을 약간 벌리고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렇게 해야 돼요. 십 초 하겠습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윗몸 일으키기를 할 거예요. 제가 잘 못해서 다섯 번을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끝! 안녕!